잠시만요. 은영 언니 들어가실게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은영 언니 남자 없어서 오늘 소개팅하러 가야 돼요.
누가 저한테 생각 없이 일하지 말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 되게 상처받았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부터 좀 생각하면서 일했죠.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은영 언니 들어가실게요. 비키세요, 비키세요. 은영 언니 남자 없어서 오늘 소개팅하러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애큐온캐피탈 입사 구 년차 인재혁신팀 서혜인 매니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개그 콘서트에서 뿜 엔터테인먼트 그리고 Let It Be라는 코너를 했었던 개그우먼 박은영입니다. <laughs> 미녀 개그우먼. 이제 소개팅 하실 남자분은 어디 계신가요?
남성분은 없고요.
네? 뭐라고요? 지금 애인과 타인 사이 아닌가요? 애인? 그 애인이 아니에요? 잠깐만요. 지금 남자분인 줄 알고 지금 메이크업 하고 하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요, 아닙니다. 이거 제가 봤을 때 피디님의 농간인 것 같은데요, 지금. 어, 근데 진짜 엄청 미인이세요. 오, 세상에. 애큐온의 이런 또 미녀가 또. 근데 이게 가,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게 있어야 되는데 안 오네요?
실제로 보고 너무 놀랐어요.
아, 진짜요?
여배우가 들어오신 줄 알고.
어머, 세상에. 좋았어요. 이따가 천 원 드릴게요. 애큐온 TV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금융인 그냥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땐 뭔가 부자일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철두철미할 것 같은 딱 셔츠에 딱 이렇게 입고.
아무래도 보여지는 이미지가 영업을 하거나 할 때 보여지는 이미지도 중요하다 보니까 좀 신뢰감 가는 이미지로 예, 많이 단정하게.
음.
예. 저는 그냥 어, 어릴 때부터 아버지가 금융업 쪽에 종사를 하셔가지고 그냥 자연스럽게 금융업권에 대한 장점을 많이 듣게 됐고, 제가 취업 준비할 때 자연스럽게 금융권 쪽으로만 지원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예, 그래서 예, 입사를 하게 됐습니다.
어, 저 어떻게 해요? 붙나요? 떨어지나요? <laughs> 사람을 볼 때 딱 그런 게 보이나요?
뭐 성향이나 이런 거는 조금 파악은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어떤 성향인가요, 선생님?
활달하고 굉장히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어.
남자친구 있으세요?
전 결혼하고 애기 둘 있습니다.
아, 정말요?
<laughs> 네.
이 양반들 이거 정말. 아, 심지어 결혼까지 하신 분을. 아니, 근데 벌써 결혼하셨어요?
네.
저요? <laughs> 계획 있죠. 당연히 있죠. 지금도 사실 오늘 그럴 줄 알고, 오늘 소개팅인 줄 알고 나왔는데 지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이거 웬 주최 측의 농간입니까, 지금?
너무 인기 많으실 것 같은데.
제가요?
네.
유쾌한 거? 좀 쾌활한 거? 예, 그런 매력을 지니고 있는데 왜 없죠?
너무 눈이 높으신 것 같아요.
아, 눈이.
근데 얼굴도 예쁘시고 너무 유머러스하신데 남자가 없는 거는 그 이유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공유?
아, 공유!
<laughs>
지금 남편분은 공유 씨 같은 분인가요?
음, 제 눈에는 <laughs>
오! 결혼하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사 년 조금 넘었습니다.
사 년?
네.
근데 아직 공유로.
<laughs> 어... <laughs> 나를 너무 아껴주고 날 많이 위해주는 거 되게 잘 알고 있고 되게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어, 앞으로 평생 행복하게 <laughs> 의지하면서 잘 살자. 사랑해. <laughs>
어디에요? 남편분 주변에 괜찮은 남자분 있으면 저도 오늘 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게요. 부럽습니다.
주변에서 찾아보세요.
주변에서.
원석이 있을 거예요. <laughs>
아까 소개시켜준다고 하시놓고 지금 주변에서 찾으라는 거는 손절인가요?
막내 시절에는 진짜 아까 얘기했듯이 되게 시키는 대로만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어, 예전에 좀 조금 더 연차가 낮았을 때는 누가 저한테 생각 없이 일하지 말라고 한 적이 있었는데 그거 되게 상처받았던 것 같아요.
아, 그때는 진짜 그런 상처들을 다 받는 것 같아요.
네, 상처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때부터 좀 생각하면서 일했다. <laughs>
아, 진짜 생각이 아, 없으셨었구나.
그때 좀 생각이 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분이 굉장히 잘 집으셨네요.
네, 되게 저는 그래서 돌직구 날려주는 거 되게 좋아해요. 제 후배들이 잘하고 있긴 한데 <laughs> 생각하면서 일하자. <laughs>
내 기준에 이런 사람은 정말 싫다.
재미없는데 말 많은 사람.
아,
어.
저도 그래요.
아니, 어, 기만 빨리고 재미도 없고.
네. 어, 맞아요.
<laughs>
혹시 그게 전가요?
아니요, 아니요. 말 많은데 재밌으면 괜찮습니다. 즐거워지니까.
내 사랑 나의 사랑 김평수.
사전에 얘기할 때 조금 창피했다고 요술봉이.
아.
요술봉 창피하네요.
제가 되게 좋아하는 팀장입니다. <laughs>
사랑과 정의의 힘, 요술봉 나에게 힘을 다오.
장난감 아니에요?
네, 저는 장난감 자동차를 엄청 모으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이게 한 개씩 늘어날수록 제 자유시간이 일 분씩 늘어나는 것 같아가지고 애기가 차를 엄청 좋아합니다.
응. 아이 때문에.
네.
아. <laughs>
백 대 이상, 그러니까 걸어다니면 계속 밟혀요, 자동차들이.
백 대 이상이요?
<laughs> 네.
저는 이제 차 한 대 모았는데 어린 친구가 어마어마한 flex네요.
네, 벤틀리도 있고 비엠더블유도 있고 <laughs> 벤츠도 있습니다.
벤틀리, 비엠더블유요? 아. 혹시 아드님 연상 보드마카를 사-, 선택을 했어요. 사실 이제 지망생 시절이나 이럴 때 보드마카로 얼굴에 분장을 하고 또 다른 자아를 표출해낼 수 있는 보드마카를 남자분인 줄 알고 보드마카 가져와서 <laughs> 얼굴에 분칠 좀 해주려고 그랬는데 <laughs> 어떻게 해요? 어떻게 오늘 가능해요?
어, <laughs> 상상할 수 없는.
보드마카 가져와요?
<laughs>
저는 이에스티피 불도저입니다.
아이는 아니실 것 같았어요.
아, 그 성향이 엄청 이제 직진러.
<laughs> 저는 아이에스에프제이고, 에, 내성적이지만 외향적인 척을 할 줄 알고 재미없는데 말 많은 사람, 집에 있는 거 좋아하고 자는 게 제일 좋은 원칙주의자, 생각하면서 일하자.
아이에스에프제이.
<laughs> 기가 빨리는 남자.
잠시만요. 이분 굉장히 내성적이시라고 그러셨는데 굉장히 고수인데요, 지금? 이 정도면은. 아, 친구, 저 말고?
네, 친구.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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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어, 답답하죠? 예. 아, 친구.
네.
예, 친구. 그거 한번 좀 혹시 해보실 수 있으시겠어요?
뭐 뭔지 모르니까 일단 <laughs> 들어보고
잠시만요. 혜인 언니 생각하고 싶게요.
어, 이거거든요.
잠시만요. 혜인 언니 생각하고 싶게요.
어, 이거거든요.
못할 것 같은데요. <laughs> 현타가 오고 있습니다.
은호 어머님 또 보호해드려야 되거든요. 은호 어머님 이거 하시면 이제 앞으로 어머님에 못 나가시거든요. 피디님 어떻게 괜찮아요? 찬스?
어, 어떻게.
찬스 쓰신 분들 많이 생기면 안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왜 여성분을 이렇게 힘든 난이도에
피디님 이렇게 악마인지 몰랐어요. 짐을 들고 이렇게.
이 김을 이렇게 찢어서 입, 입안에 넣습니다. Step one. 살짝 적셔요. 살짝 적시고 활짝 웃어줍니다. <laughs> 생각하셨어요?
네, 생각했습니다.
그러고서 멘트를 잠시만요. 강건히 생각하고 가실게요. 까지.
뭐 애큐온의 뭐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진지하게 해주시죠.
잠시만요. 애큐온 TV 저희 임직원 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멋지십니다. 항상 그러고 다니세요. 보기 좋네요.
아, 어떡해.
어, 굉장히 재밌으시죠? 이렇게 기만장으로도 사실 유쾌하게 즐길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감사해요. <laughs> 위기에서 구해주셨어요. <laughs> 어떡해요, 근데 이미지. <laughs>
장가는 다 갔다고 봐야죠.
결혼도 하셔야 되는데. <laughs> 저는 어쨌든 일과 육아를 병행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건강해져서 진짜 에너지 넘치게 둘 다 잘 해내고 싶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한약도 먹고 있고 <laughs> 운동도 조금씩 하면서 체력 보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저도 일과 육아 두 가지를 <laughs> 하기 위해서 애큐온 남성분들. <laughs> 아, 저는 사실 일적인 면에서는 지금 너무 행복하게 제 일들을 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더 좋은 모습, 유쾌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더 많이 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셨나요, 오늘? 제
어, 너무 재밌었고 진짜 촬영이라고 해서 부담감 엄청 가지고 왔는데 예, 시간도 금방 가고 즐거웠던 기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아, 직업 체험을 할 때 이 개그라는 게 좀 자신을 낮춰가지고 이렇게 또 남을 웃게 해주는 직업이잖아요. 근데도 하강건님께서 또 이렇게 또 유쾌하게 이렇게 해주시는 거 보고 어, 애큐온이라는 곳이 정말 어, 많은 분들이 또 즐겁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어, 굉장히 유쾌한 그런 회사 문화라는 걸 또 새삼 느꼈습니다.
네, 애큐온 TV 많이 사랑해주시고
애인과 타인 사이도 많이 좋아해주세요. 안녕!
후배들한테요? <laughs> 할 말이 별로 없는데 <laughs> 어, 잘하고 있어. <laughs> 앞으로도 열심히 함께 잘해보자.
엄청 잘해주실 것 같아요, 실제로도.
<laughs> 그렇게 느껴야 할 테니.